안돼 안돼 지금 화면 창 돌아가서 안돼. 렉 때문에 아무것도 안돼.
뭐가 울리냐?
아니 아.
빨리 개발자. 우리 이 에바 칠 서버 총군주를 대표해서 한 말씀 하시죠.
어, 공성, 전략, 전술 이딴 거 없어. 무조건 힘으로 밀어야 돼. 안 그럼 다음번도 없다.
쩔었어!
박수! 우리 여러분 박수! 좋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오늘 성 먹고 오늘부터 제가 군주 할라니까 화이팅 합시다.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먹어보자 진짜.
아 이거 나도.
화이팅! 오, 사, 삼, 이, 일.
뮨 좀 돌려줘. 이십사, 이십 초, 이십 초.
나 군주부터 쏜다.
나 바로 깼다. 터지거든? 나 존나 점사 왔거든?
야 얘네 잔다.
야 그냥 서서 밀어야 돼. 서서 밀어야 돼. 서서 밀어야 돼.
움직여지지도 않네.
해미는 멀다. 못 준다.
혜민이 파탈이야.
진짜 다 조진다.
혜민이 파탈했다.
죽었어.
해미는 죽였어.
아 오케이.
야 이거 중앙 안 되겠다. 좌측으로 와봐.
아 씨발 형 움직이지 못하네.
빠르게 좌측, 빠르게 좌측, 빠르게 좌측.
좌측이야 좌측. 좌측으로. 바로 박는다 그냥 메인들.
참 말이 한창이. 해민이 야, 뼈, 해민이 파티 어디냐? 들어가야 돼, 쭉 들어가야 돼. 들어간다.
나 들어왔어.
왼쪽으로 들어가, 들어가. 존나 들어가.
왼쪽 통로.
들어가, 들어가.
어, 앞에 저기.
데리고 와야 돼.
야, 제발.
이거 앞에 일선 막혔거든요, 법사? 이거 날려줘야 되는데.
내가 내가 쏘고 있어. 내가 쏘고 있어. 내가 쏘고 있어. 날렸어 날렸어. 위로 한 칸 위로 올라와. 한 칸 위로 올라와.
야 성대가 지금다. 야 지금 성대 성대 지금 찍을게 나 이거.
괜찮아. 언제 천천히 올라와. 내가 백업 볼게.
피한다 그런다 지금. 왼쪽으로.
계속 뚫려 있어. 계속 뚫려 있어.
야 무조건 들어가 왼쪽으로.
야, 바뀌어봐.
왼쪽 벽 타고 오면 돼.
아 우리 많이
이거 아무도 갈게, 갈게.
Dinter 봤어.
야, 들어가지 말고. 야, 천천히 봐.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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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겼어. 어디? 열한 시로 밀어? 열한 시 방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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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 십 명이야. 십 명 달려야 돼.
징 찍어봐. 우리 파티 원제 징 줘.
얘들 다 들어온다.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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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백업 해줘야 돼. 본주.
자 지금 죽으신 분들 지금 동시에 날라가 빨리. 지금 좌측 다 모여봐 빨리. 좌측 지금 빨리 모여봐. 왔어?
할만하니까 좌측에서 다시.
자 모였어.
와 피 채워줄게. 와 피 채워줄게.
보시고 저 등스매시 보시고 따라오세요.
좌측에서 천천히 하면 되겠다.
자 따라오세요. 천천히 밀게요. 천천히.
자, 일곱 시 밀어주세요. 천천히.
확인 안 된다.
섭칠게요.
아, 카메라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여기 위에 활 날라가네. 성 위로.
좋아, 잘하고 있어. 일곱 시 잘하고 있어.
왼쪽 쪽문 뚫고 들어가면 쪽문.
더 밀어줘. 가운데 더 밀어줘야 돼.
더 밀고 있어요. 쭉쭉쭉. 보이는 거 앞에 그냥 처리야. 활 땡겨 그냥 우리 그 용병들은.
들어가. 열렸어.
메인 없어.
쪽문 열렸어. 쪽문 열렸어.
뒤 봐달래 뒤.
뒤 확인.
쪽문 어차피 못 들어와. 얘들 죽여야 돼.
자, 이거 이거 우리 이거 쪽문 있는 사람들 좌측으로 준비해. 안돼 안돼.
중앙을 한번 밀고 올라가자. 애들 메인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가자. 시간 많잖아.
중앙에 서셨어요.
카메라 가봐. 카메라.
용병들도 빨리 좌측으로. 좌, 좌측으로 좌측으로 좌측 불러서 나, 이, 나 드스매시 나 이번에 뛰고 나보고 같이 와줘 빨리. 바로 와. 그냥 거기 싸우지 말고. 용병들 거기 싸우지 마봐. 시간 많다 해. 무조건 안으로 들어갈까? 그냥?
어, 무조건 들어가야지.
캐시부터 먹어 일단.
뒤에 섰어요.
야, 좀 빼줘야 돼. 신경 쓸 필요 없어.
뒤에 보지 마. 그냥 밀착 밀착.
야, 앞으로 빼줘야 돼요. 자, 들어가.
아직 아직 아직. 뒤에 더 밀착해. 밀착해봐.
같이 와서 힐 줘봐.
나이스.
천사 어디냐?
야, 죽어야. 백천사 좌측으로 오래잖아. 백천사 좌측으로.
야, 빼고줘. 좌측.
백업 중이야.
아 씨.
자, 배려 당하신 분들은 계속 좌측에 날라와 그냥.
거기 백업 안 돼.
배려 당한 사람들 좌측으로 와 그냥.
언제 거기 백업 안 돼. 같이 들어가야 돼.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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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너 들어와 있니?
아, 나 못 들어갔어. 아하이.
배우 형 앞에 길도.
답답해 죽겠네 정말. 씨발, 텔지 또 다 먹혔네. 아이씨.
찍은 거 같아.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중앙, 중앙고.
아, 왜 이래.
중앙고.
렉 걸렸다. 좆됐다. 아, 나 렉 걸렸어.
아, 빠르다, 빨라. 중앙이에요. 우리 용병들 다 싹 다 모든 모든 애를 지금 중앙이야.
아니, 근데 우측에서 캐릭터 엄청 많이 싸우고 있는데 우측 가지 마세요.
형들 오른쪽에서 싸우지 마봐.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방송 왜 우측 가 우리 용병 형들.
우측에 우측에 많아요.
좌측 텔지 빠르게. 좌측 텔지.
엄마, 다시 신호 좀 같이 가자.
좌측 테일지 준비. 중앙 버려. 좌측 테일지 준비.
바로 날라. 바로 날라. 좌측 날라.
나 왔어요 형님. 그냥 오세요 형님. 다 돼.
중앙 준비해봐. 중앙 준비해봐.
중앙 준비하래. 중앙 준비하래 용병들.
중앙 날라.
중앙고. 용병들도 다 중앙. 용병들도 다 중앙이야. 법사 토네이도 가고.
애들 다 자빠진다. 다 자빠진다.
반격 위까지 올라가. 반격 위까지 올라가.
이러면 백업. 아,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씨발.
많이 자빠졌어 가운데.
쟤들이 방벽 깔아줘서 괜찮을 거야.
방벽까지 들어가야 돼. 방벽 사이로 들어가야 돼. 위로 쭉 올라가. 성문 앞까지. 법사 올라가서 빨리. 아, 죽었다, 신수 죽었다. 어우, 렉.
아, 군주 뮨을 한 번만 줬으면 좋겠는데.
아, 나왔어, 할 수 있어.
아, 안 따라가, 싱.
그러면 안 때리는구나.
와, 렉 어떡할 거야, 이거. 심하다, 진짜. 아, 씨발, 게임이랑
다 맞으면 안 돼.
아, 캐릭터 안 돌아가고, 씨.
바로 계속 던져, 던져. 자빠, 계속 자빠진다.
아, 욕 나온다, 욕 나와, 진짜.
버블만 던져.
야, 진짜, 야, 진짜 많이 죽었다, 지금 이번 거. 비켜라, 이 개새끼야, 좀.
우리는 애사 치지 마.
일단 성 치고 있긴 한데.
빨빨 들어가, 빨빨 들어가.
어, 문 좀 깨줄게. 근데 나 뮨 못 주지, 뒤에서. 나 뮨만 받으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뮨을 못 받네. 야, 이 뮨을 못 받아서 버티질 못해.
우측, 우측.
우측이래. 우리 모두 다 우측이래. 다 우측이래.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열두 시로 올라가야 돼.
우측 뚫렸어요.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무조건 그냥 형들 그냥 그냥 형들 그냥 마우스 누르래 그냥.
방벽 사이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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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문 깨.
문까지 붙어, 문까지 붙어, 문까지 붙어. 무슨 씨발 문이 한참 벌었네, 이 개 같은 거.
제발 진짜 어? 욕을 안 하려고 안 할 수가 없네.
게임이냐? 어휴.
뭐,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나베르, 나베르, 나베르.
답도 없다, 답도 없어.
아, 나한테 저거
알았어, 이따, 이따, 이따 얘기하고.
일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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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준비,
우측 go.
렉 하나도 없네.
뛰어버려.
길 좀 비켜봐, 길 좀, 길 좀.
뛰어버려.
해민은 뮨이 없어, 뮨이.
올라가, 가운데 많이 밀었다.
아,
형 가시죠. 일 분 남았어요.
중앙으로 갈 거야.
중앙 go.
어, 잘라. 돌려, 돌려. 이로 빼고, 이로 빼고. 돌려, 돌려, 손에 돌려.
나 렉 때문에 안 돼, 튕겼어.
어, 격파쇼. 와, 열린다 지금. 길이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아.
아, 화면 돌아가고 씨발 난리 났어.
백업 좀 제발.
안돼, 안돼, 지금 화면 창 돌아가서 안돼. 렉 때문에 아무것도 안돼. 아, 미치겠다 진짜. 아니 이걸
뭐가 열리냐?
아니, 아.
뚜껑이 열렸어, 이 개새끼야.
뚜껑 열린다.
뚜껑 열린다, 씨발.
아니 족같다 근데 씨발 진짜.
빨리 야 빨리 뛰어.
아, 할만하다.
형들 죄송한데 자꾸 렉 저만 그런데 에바 에바서만 그래요 지금 에바서 지금 저희 사람 많아가지고 사람 많아.
아니 씨발 야 쟤네들 렉이 안 걸리잖아. 아 같은 렉이면 말도 안 하는데 쟤네 씨발 우리 서 있고 쟤네들은 나, 나, 날라다니고.
서버 서버가 이거 홍콩 서버에서 그래요. 게임 서버가 저번에 뭐 내가 얘기 들은 게 있는데 빨리 개발자 이 개새끼야.
이거 먹자.
족같은 새끼. 잘라!
게일 들었어요. 풀트리.
저 빨리 풀킬 쏴, 풀킬 쏴.
이라마.